사람이 사람을 해칠 수도 있겠구나. 그것도 나에게 엄마라 부르던 아이에게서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한경자입니다. 올해 66이고요. 서울 강북구 오래된 아파트 단지에서 조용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남편은 10년 전 먼저 세상을 떠났고 저는 하나뿐인 아들 도윤이 하나 바라보며 어찌어찌 살아냈습니다. 그 아이 하나 잘 되라고 김밥 장사도 했고 병원 청소도 했습니다. 손마디가 휘도록 살았고 누구보다 꿋꿋하게 버텼다고 생각했습니다. 새벽 5시에 일어나 김밥을 싸서 지하철역 앞에서 팔던 날들이 생각납니다. 겨울이면 손이 얼어서 단무지를 제대로 썰지도 못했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도윤이 대학 등록금 때문이었거든요. 병원 청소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무릎이 아파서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들었지만 그 아이가 취업할 때까지는 버텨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도윤이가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을 얻었을 때 그때서야 조금 숨을 돌릴 수 있었습니다. 그 아이가 첫 월급으로 작은 꽃다발을 사오며 엄마, 고생 많으셨어요 라고 했을 때 그동안의 모든 피로가 녹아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도윤이가 여자를 데려왔습니다. 박하늘이라는 아이였죠. 29살이었는데 눈매가 참 곱고 말도 예쁘게 했습니다. 첫 인사를 할 때 어머님, 제가 부족하지만 잘 살겠습니다 라고 두 손 모아 절하던 모습에 그 순간 모든 피로가 녹아내렸습니다. 하늘이는 어릴 때 부모님을 잃고 고아원에서 자랐다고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가족에 대한 그리움이 유달리 컸던 것 같습니다. 처음 우리 집에 왔을 때 벽에 걸린 가족 사진들을 한참 들여다보더니 정말 따뜻한 가정이었겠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서 외로움이 느껴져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결혼 준비를 하면서 하늘이는 정말 세심했습니다. 저에게 웨딩드레스 색깔부터 메뉴까지 하나하나 의견을 물었고 혼수 준비할 때도 어머님 취향에 맞는 걸로 하고 싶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런 모습이 얼마나 기특했는지 모릅니다. 결혼식 날 하늘이는 양쪽 부모님이 안 계셔서 혼자 입장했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 쓸쓸해 보여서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습니다. 그날 이후로는 완전히 우리 가족이 되었다고 생각했죠. 결혼하고 나서 하늘이는 절 엄마라고 불렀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곧 익숙해졌죠.
엄마, 이 김치 너무 맛있어요.
엄마, 오늘은 제가 갈비찜 해드릴게요.
그런 말들이 참 고마웠습니다. 제가 담근 김치를 배우겠다고 따라붙고 명절엔 같이 전을 부치고 겨울이면 함께 장에 나가 버선을 고르고 귤을 골랐습니다. 집에 혼자 있던 저에게 그 아이는 처음으로 식구라는 단어의 온기를 주었죠. 하늘이는 정말 성실한 며느리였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시장에 같이 가서 일주일 식재료를 샀고 일요일엔 함께 반찬을 만들었습니다. 김치를 담글 때도
엄마, 소금 농도가 이 정도가 괜찮을까요?
라고 물어가며 열심히 배웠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 예뻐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요리 비법을 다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더 많이 챙겨줬습니다. 목도리를 떠서 선물하고 반찬을 싸주고 속 안 좋다 하면 새벽에도 약을 지어다 주었습니다. 하늘이가 감기에 걸렸을 때는 닭을 사다가 삼계탕을 끓여서 도시락통에 싸서 직장까지 가져다 준 적도 있었습니다. 하늘이는 항상 고마워했습니다.
엄마, 저 같은 사람한테 이렇게 잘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친엄마보다 더 잘해주세요.
라고 말하며 울기도 했습니다. 그런 말을 들을 때면 이 아이가 얼마나 사랑에 목말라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더욱 아껴줬습니다. 그 애가 말했어요.
엄마, 오래오래 사셔야 해요. 엄마는 우리 집 기둥이에요.
그 말이 참 따뜻했습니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아직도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구나 싶어서 울컥했죠. 가끔은 제 안방 침대에 하늘이가 들어와 엄마, 이불 같이 덮어요 라고 하며 제 팔을 베고 누웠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도란도란 얘기하다 잠든 날도 있었습니다. 어릴 때 못다 한 엄마와 딸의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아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하늘이는 제 젊은 시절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자주 졸랐습니다. 남편과 어떻게 만났는지, 도윤이가 어릴 때 어떤 아이였는지, 제가 어떤 꿈을 꾸며 살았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밤늦게까지 들려줬습니다. 하늘이는 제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엄마 정말 멋있으셨겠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생일 때마다 하늘이는 정성스럽게 미역국을 끓여줬습니다. 처음엔 서툴렀지만 점점 제 입맛에 맞게 간을 맞춰갔습니다. 그리고 손편지를 써서 함께 주었는데 그 편지들이 너무 예뻐서 지금도 간직하고 있습니다.
엄마, 제게 가족이 되어주셔서 고마워요.
엄마가 있어서 제가 사는 이유가 생겼어요.
라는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엄마, 오래오래 사셔야 해요. 엄마는 우리 집 기둥이에요.
봄이 되면 함께 산책을 했고 여름이면 팥빙수를 먹으러 갔습니다. 가을엔 단풍 구경을 했고 겨울엔 붕어빵을 사 먹으며 걸었습니다. 그 모든 계절이 하늘이와 함께여서 특별했습니다. 그 모든 기억들이, 그 아이의 웃음이 한때 제게는 세상의 전부였던 겁니다. 하지만 그 전부가 제 목을 조르는 줄은 몰랐습니다. 어느 날 하늘이가 정밀검진과 피부관리를 예약해줬습니다.
엄마, 나이 드시면 건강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제가 좋은 병원 알아봤으니까 꼭 가세요.
라고 했습니다. 친딸도 안 해줄 그런 걸 그 아이가 해준다고 하니 얼마나 고마웠겠어요. 검진 결과는 괜찮았습니다. 다만 간 수치가 조금 높다고 했는데 나이를 생각하면 정상 범위라고 했습니다. 하늘이는 그래도 조심하셔야 해요. 제가 간에 좋은 약 알아볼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검진을 받고 돌아온 뒤로 몸에 하나둘 이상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입맛이 뚝 떨어지고 속이 더부룩하고 피부에 반점이 올라왔습니다. 밤이면 가슴이 쿡쿡 찔렸고 어떤 날은 일어나지도 못했습니다. 하늘이는 걱정스러워했습니다.
엄마, 요즘 날씨 때문이에요. 환절기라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약 챙겨드릴게요.
그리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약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비타민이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알약들을 주었고 간에 좋다는 한약도 우려서 가져왔습니다. 하늘이가 타준 차, 건넨 약을 아무 의심 없이 마셨습니다. 그 아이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챙겨주는데 의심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오히려 고마워했습니다. 하늘아, 내가 있어서 정말 든든하다라고 말하며 고마워했습니다. 하루는 컵에 거품이 올라왔습니다. 이상하다 느꼈지만 하늘이가 신제품이에요. 몸에 좋은 성분이 들어있어서 그래요 라고 하며 웃던 모습을 저는 또 믿었습니다. 하지만 몸은 점점 안 좋아졌습니다. 식욕이 완전히 사라져서 하루 종일 물만 마시는 날도 있었습니다. 가슴 한켠에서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이 피어올랐고 밤에는 식은땀을 흘리며 깼습니다. 체중도 한 달 만에 5kg이나 빠졌습니다. 병원에 가자고 하면 하늘이는 엄마, 괜찮을 거예요.
제가 약 잘 챙겨드리고 있잖아요. 병원은 돈만 많이 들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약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일주일 분량씩 약봉지에 나누어 담아서 아침, 점심, 저녁으로 드세요 라고 했습니다. 어느 날은 약을 먹고 나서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응급실에 갈 뻔했습니다. 하늘이에게 말하니 엄마, 혈압약 때문일 거예요. 처음엔 그럴 수 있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혈압약을 먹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이상하다고 생각했지만 하늘이가 의사와 상담해서 처방받은 거라고 하니 믿었습니다. 그때부터 가슴 한켠에서 불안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지만 하늘이를 의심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 아이가 저를 해칠 리가 없다고 계속 자신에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약사인 친구 명자에게 약 봉지를 보여줬습니다. 명자는 약봉지를 들여다보더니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경자야, 이거 뭐야? 누가 준 거야?
저는 하늘이가 준 거라고 했습니다. 명자는 약 성분을 하나하나 확인하더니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경자야, 이거 간 안 좋은 사람한테 먹이면 큰일 나. 이 약들은 서로 상충되는 성분이 들어있어. 같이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어.
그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가 높다고 했던 것. 그 이후로 시작된 이상한 약들, 거품이 나는 차, 그리고 며칠 전 서랍 속에서 우연히 본 보험 서류. 집에 돌아와서 서랍을 다시 뒤져봤습니다. 그 안에서 여러 장의 보험 서류를 발견했습니다. 도윤 생명보험 수익자 박하늘, 피보험자엔 제 이름이 쓰여 있었습니다. 보험 금액은 3억 원이었습니다. 언제 이런 보험에 가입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더 찾아보니 제 명의로 가입된 보험이 3개나 더 있었습니다. 모두 하늘이가 수익자였고 총 보험 금액은 8억 원이었습니다. 가입 날짜를 보니 하늘이가 정밀검진을 예약해준 직후였습니다. 그제서야 모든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그 아이가 내 죽음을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식탁에 앉아 하늘이가 싸준 반찬을 바라봤습니다. 무나물, 멸치볶음, 제 손으로 만든 음식들, 그 음식을 보며 의심을 해야 한다는 사실이 너무 비참했습니다. 이제는 그 아이가 만든 음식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제가 손목 아프게 썰고 담근 김치를 그 아이가 먹을 때마다 환하게 웃었는데 그 아이가 이젠 제게 독을 먹이고 있었던 겁니다. 그날 밤 저는 이불을 뒤집어 쓴 채로 소리 죽여 울었습니다. 울고 또 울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생긴 걸까?
내가 너무 정을 줬나? 내가 착각한 걸까? 그 아이가 명절마다 함께 전을 부치던 모습, 유자차를 함께 끓이던 기억, 곱창집에서 고추냉이 찍어주며 웃던 얼굴, 그 모든 기억이 이젠 가시처럼 저를 찔렀습니다. 진짜였을까? 가짜였을까? 그 웃음들이, 그 눈물들이, 그 고마움들이 모두 연기였을까? 거울 앞에 섰습니다. 그 안에는 딸처럼 여긴 아이에게 죽임을 당할 뻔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주름이 깊어진 얼굴, 수척해진 몸, 이 모든 것이 그 아이의 계획이었다는 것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나는 이제 누구인가? 내가 건넨 정, 흘린 눈물, 믿었던 마음 모두 부질없다는 것을 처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결심했습니다. 이대로 당하지 않겠다고, 죽지 않겠다고, 살아남겠다고. 하나하나 준비했습니다. 차와 약을 사진으로 찍어두고 성분을 기록했습니다. 명자에게 부탁해서 약물 분석 결과도 받았습니다. 보험사에 전화해서 가입 내역을 확인했고 녹음도 했습니다. 하늘이가 주는 약은 먹지 않고 몰래 모아두었습니다. 차도 마시는 척하고 화분에 버렸습니다. 그러자 조금씩 몸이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도윤이에게도 말했습니다. 엄마 명의로 보험이 3개나 있더라. 언제 가입했는지 모르겠다. 도윤이는 깜짝 놀라며.
뭔 소리예요? 누가 그런 걸 했어요?
저는 조용히 하늘이가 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도윤이는 처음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엄마, 하늘이가 왜 그런 일을 해요? 착각하신 거 아니에요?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증거들을 보여주자 도윤이도 충격받았습니다. 며칠 뒤 하늘이가 집에 왔을 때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하늘아, 잠깐 앉아보렴. 그 앞에 약 봉지와 보험, 서류 복사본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명자가 써준 약물 분석 결과지도 함께 놓았습니다. 하늘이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를 떨궜습니다. 그 순간 모든 걸 인정한 거였죠. 하늘아, 왜 그랬니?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하늘이는 한참 동안 침묵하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죄송해요. 돈이 너무 필요했어요. 빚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나를 죽이려고 했니?
하늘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처음에는 그런 생각이 없었어요. 정말 엄마를 사랑했어요. 그런데 돈이 너무 절실했어요. 그리고 엄마가 혼자 계셔서 미안해요.
그 말을 들었을 때 분노보다는 허탈함이 더 컸습니다. 내가 사랑했던 사람이 나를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이 너무 슬펐습니다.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하늘이는 정식 조사 끝에 살인미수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연행되던 날 하늘이는 제게 고개 한번 돌리지 않았습니다. 그 뒷모습을 보며 정말로 끝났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더 많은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하늘이는 도박 빚이 5억 원 정도 있었고 사채업자들에게 쫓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결혼한 처음부터 이런 계획을 세웠던 것이었습니다. 하늘이가 저에게 보인 사랑과 관심은 모두 연기였습니다. 재판부는 하늘이에게 징역 7년을 선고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몸보다 마음이 더 아팠습니다. 식탁에 앉을 때마다 하늘이가 웃으며 국을 떠주던 모습이 떠올랐고 냉장고를 열면 그 아이와 장 보던 날이 생각났습니다. 그 모든 기억들이 이제는 고통스러웠습니다. 도윤이는 미안해했습니다. 엄마, 제가 잘못 본 거였어요. 엄마한테 이런 일이 생기게 해서 정말 죄송해요 라고 말하며 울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도윤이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 아이도 속은 거니까요. 그러다 문득 깨달았습니다. 나는 살아남았다고. 그래, 나는 살아남은 사람이라고. 죽을 뻔했지만 살아남았고, 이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다고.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습니다. 오래된 아파트에서는 하늘이와의 기억이 너무 많이 남아 있었거든요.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었습니다. 주민센터에서 글쓰기 수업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으로 제 이름으로 글을 썼습니다. 한경자라는 이름으로요. 오랫동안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엄마, 누군가의 시어머니로만 살아왔는데 이제 저 자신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누구의 엄마가 아닙니다. 누구의 시어머니도 아닙니다. 그냥 저 자신으로 살아갑니다. 한경자로. 아침에 일어나면 제가 좋아하는 음악을 틉니다. 커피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봅니다. 점심에는 제가 먹고 싶은 음식을 해 먹습니다. 저녁에는 책을 읽거나 드라마를 봅니다. 모든 것이 제 선택입니다. 글쓰기 수업에서 만난 사람들과 친해졌습니다. 비슷한 나이의 여성분들이 대부분인데 다들 각자의 사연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줍니다. 가끔 하늘이가 생각날 때도 있습니다. 그 아이와 함께 웃었던 순간들, 행복했던 시간들, 그런 것들이 모두 거짓이었다는 것을 받아들이기는 여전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기억들에 사로잡혀 있지 않습니다. 저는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비록 66의 나이지만 아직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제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 한켠을 건드렸다면 구독이나 좋아요로 작은 마음을 나눠주세요. 그것만으로도 살아남은 저에게는 큰 위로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엔 조금 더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만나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